가지고 우리가 여섯 시간에 걸쳐서 말씀을 나누고자 이렇게 예고를 했습니다. 오늘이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섯 시간 중에서 오늘이 제일 어려운 시간입니다. 이 얘기는 뭐가 될까요? 여러분들을 제가 아주 높게 수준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laughs> 잘 따라오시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천천히 한번 좀 이렇게 좀 들어가겠습니다. 좀 교리적인 내용이 같이 본문을 따라서 이렇게 흘러갈 거예요. 그러니까 천천히 말씀 구절이 나올 때, 아, 여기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같이 좀 눈여겨보시면서 한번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죠? <laughs> 아, 떨리는데요, 제가. <laughs> 예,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기쁨 두 번째 시간입니다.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보시면 어, 주보 가운데 보시면 두 번째 제목이 뭐죠? 죄사함으로 인한 승리, 이 주제를 가지고 함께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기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은 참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죠. 예, 돈을 많이 벌면 기뻐요, 그죠? 우리 성도님들은 돈을 많이 버는 게 기쁨이 아니구나. <laughs> 예, 성공을 하면 기쁘죠, 그죠? 합격을 하면 기쁘고. 이것도 아니에요? <laughs> 아주 반응을 좀 해주세요. <laughs> 성공하면 기쁘잖아요, 그죠? 우리 자녀들이 합격하면 얼마나 기뻐요. 예, 그렇죠. 군대도 합격하면 기쁜 거죠. 어, 유난히 우리 다음 주에 군대 간대요. 위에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군대도 네, 좋은 곳이잖아요. <laughs> 우리 유난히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명예를 얻는 것도 상당히 큰 기쁨 가운데 하나입니다. 헤아릴 수 없는 여러 가지 기쁨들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어지는 기쁨 가운데 하나가 되겠죠. 근데 이런 세상의 기쁨들은 영원하지가 않죠, 그죠? 예, 강렬하게 순간적으로 다가오긴 하지만 이내 곧 사라지는 것이 세상이 주는 그런 어, 기쁨인 것 같습니다. 때로는 이런 기쁨을 추구하다 보면 도리어 우리가 상처를 입기도 해요. 그렇죠? 고통을 경험하기도 하는 그런 기쁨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섯 시간에 걸쳐서 나눌 그런 기쁨은 뭐냐면 영원하고 깊이가 있는 기쁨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그 내용 가운데 오늘은 죄사함으로 인한 기쁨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죄사함으로 인한 승리. 예, 주제부터 좀 무겁죠? 죄사함. <laughs> 굉장히 우리가 다루기 무거운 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근데 영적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예요. 우리가 오전에 살펴봤던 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승리잖아요. 그보다 더 앞서는 기쁨, 그 앞서는 승리가 뭐냐면 죄사함이 우리 가운데 허락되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몸이 거룩한 성전이라고 했잖아요. 그거에 대한 그 전, 전제 조건은 뭐냐면 거룩한 성전이 되기 위한 전제 조건은 우리가 죄사함을 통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깨끗해졌다라는 그 전제가 깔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한 영적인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이 죄사함에 있다라는 거예요.
죄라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짓누르는 무거운 짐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무거운 바위를 등에 진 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죄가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속박 가운데 있는 한 우리는 결코 잠시 잠깐의 짐을 내려놓는 것 같은데 진정한 자유와 그 기쁨을 경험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행하는 어떤 그런 노력들이 있어요. 이 죄의 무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뭔 줄 아세요? 종교적인 행위입니다. 선행이에요. 이런 것들 쌓으려고 굉장히 노력합니다. 이게 근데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이렇게 쇠사슬에 내 발이 묶여 있는데 내가 선행을 조금 한다고 해서 도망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예, 종교적 행위를 조금 한다고 해서 우리가 쇠사슬에 묶여 있는데 그 쇠사슬을 풀고 도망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행위를 통해서, 선행을 통해서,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그런 노력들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뭐예요? 해결되지 않는, 예, 온전한 어떤 그 죄사함을 줄 수 없는 헛된 노력에 불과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노력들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헛된 노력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귀신들이 우리를 움직이는 힘이 뭔가를 알아야 돼요. 귀신의 힘이 어디에서 오는지 우리가 이걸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우리가 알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귀신을 무서워할 때 어떤 걸 무서워서 무서워하는 줄 아세요? 귀신이 막 능력을 행하면 무서워해요. 막 작두를 타면 무서워해요. 그죠? 그죠? 뭔가를 막 맞추면 무서워해요. 뭔가 내 앞에서 이루어지지 않을 일을 막 앞에서 무서운 것들을 행하면 무서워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요, 귀신의 능력이나 초자연적인 현상에 두려움을 느끼게 돼요. 근데 실제로 귀신이 우리 사람들을 지배하고 통제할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은요, 그런 귀신의 능력, 초자연적인 현상이 있지 않아요. 그런 것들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귀신이 인간들을 지배하고 통제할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은 어디에 있는 줄 아세요? 우리가 오늘 뭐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있죠? 인간적인 죄, 예, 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죄에서 기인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라는 것을 여러분들 단순한 실수나 잘못으로 이해하면 안 돼요. 야, 이게 단순한 실수나 잘못이 아니라 영적인 속박 가운데 두는 강력한 사슬이구나. 죄에 대해서 그 정도까지 무겁게 여러분들 다루셔야 돼요. 죄가 있는 한 그래서 인간은요, 사탄과 마귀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벗어날 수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마귀는 이 죄를 통해서 인간을 억압, 억압하고 통제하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죄의 본질적인 특성이 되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 인간들은요, 굉장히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창조가 되었기 때문에 아름답고 고귀한 존재들이었어요. 그런데 뭐가 세상 가운데 들어왔죠? 죄가 들어간 거예요. 원래대로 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하고 이 땅을 다스리고 영광스러운 권세도 가지고 있었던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죄가 이 땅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죄로 인해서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마귀의 종노릇 하게 되는 거예요. 마귀를 통해서 우리가 억압받고 통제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광스러운 모습들이 다 어떻게 됐냐면 다 사라져 버렸어요. 가려지게 되고 이제 마귀에게 속한 초라한 존재들이 되고 있었다, 또 되어가고 있다, 지금 그 상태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통해서 죄로 인해서 우리가 얼마나 초라해져 있는지 그 인간의 모습을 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가운데로 딱 나눠져요. 처음에 우리가 앞에 살펴봤던 것처럼 죄를 짓는 자는 누구에게 속한 사람이라고요? 마귀에게 속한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귀는 처음부터 끝까지 목적이 뭐예요? 범죄함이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했다라고 나오고, 그런데 그 마귀는 처음부터 무엇을 했다고 나오냐면 범죄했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처음부터 끝까지 범죄하는 존재였고 그의 목적은 오직 하나예요. 죄를 통해서 인간을 비참한 존재로 전락시키고 그렇게 견인하고 그렇게 끌고 가고자 하는 그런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어떻게 마귀 아래, 죄를 통해서 마귀 아래, 지배 아래 두게 하려고 죄를 이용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뭐냐면 이 세상 가운데 죄를 안 짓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모든 인간들은 사탄과 마귀의 지배 아래 놓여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에게 속해 있고 귀신에게 억눌려 있으니까 맨날 나오는 이야기가 뭐예요? 귀신은 무섭다. 이런 이야기밖에 나오는 이야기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에 대한 두려움, 영적인 억눌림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인간들이 마귀의 밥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소망이 생기게 됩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다시 보겠습니다. 반절로 딱 나눠졌을 때 뒤에 부분이 이제 연결이 되겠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그 다음이 주목해야 될 내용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목적이 뭐라고 나와요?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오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귀 하는 일이 뭔데? 범죄함인데, 우리를 죄를 통해서 그렇게 구렁텅이로 끌고 가는 그런 범죄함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만히 딱 보시니까 너무 비참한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창조된 존재들인데 죄의 굴레에 뒤집어 쓰여져 있어서 범죄함으로 그렇게 마귀의 종노릇 하고 있는 게 너무나 비참해 보이는 거예요. 그 비참한 상태를 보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마귀의 권세에서 벗어나기 위해 오신 분이 누구세요? 예, 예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자기 백성을 어디에서? 예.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자기 백성을 저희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이 이름으로밖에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벽하게 죄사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요한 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보시면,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죄가 무엇으로 사함 받았다고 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은 줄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요, 모든 죄의 사슬을 끊는 능력이 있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이것 자체는요, 우리가 순간순간 하는 선행, 또 우리의 어떤 공덕 이런 거하고 전혀 그 급이 틀린 거예요. 그거는 일시적인 거예요. 내 만족을 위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죄의 사슬을 끊는다, 능력의 열쇠가 된다라는 것은 이런 일시적인 해방이 아니에요. 그런 만족감이 아니에요. 영원하고 완전한 해방이 되는 거룩한 이름이 되십니다. 그런데 더욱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영적 권세까지 우리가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자들이 본문에 보면 두 명 두 명씩 이렇게 막 전도를 하고 갔다 와서 돌아와서 기쁨으로 고백했던 말이 보면 십칠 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이다. 이 사람들이 했던 게 뭔데요? 가서 주의 이름을 외쳤을 뿐이에요. 근데 그 권능이 그 제자들이 현장 가운데 나타나는다는 거예요. 그 권능을 그들의 입술로 역사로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감정적 흥분이 아닌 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가진 실제적인 능력을 제자들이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욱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 능력이 제자들에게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에게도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정으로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영적 권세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승리의 능력이 여러분들 각자 심령 가운데 여러분 각자 모두에게 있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모두 종합해 볼게요. 종합해 가지고 다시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그러면 더 이해가 더 쉽게 될 거예요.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마지막 단어가 뭐예요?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그런데 그 귀신들이 항복하는 이유가 바로 앞에 나와 있어요. 앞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항복하는 이유가 주여, 주의 이름이면. 다른 말로 이거를 설명을 드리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다 죄사함을 받아버렸으니까, 죄사함을 다 받아버렸으면 마귀들이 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마귀들이 할 일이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없는 곳에 마귀가 발을 붙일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바로 십자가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마지막에 하셨던 말씀이 뭐예요? 다 이루었다. 엄청난 선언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다는 선포가 되면서 승리의 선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항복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은요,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더욱더 확장되는 하나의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화목제물이라는 개념이에요. 요한일서 이 장 이 절 말씀에 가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그 다음 보세요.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 죄를 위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구연사역이 얼마나 광대한지를 보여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째째하게 우리끼리만 구원받아야 돼. <laughs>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화목제물로 오시지 않은 거라니까요. 예, 교회만 교회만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얼마나 광대한지를 그냥 화목제물 그 단 하나에 다 포함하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어떤 역할로 오셨어요? 화목제물로 오셨는데 그 제물의 영향력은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단지 몇몇 선택된 사람들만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이단들이 많이 얘기하죠. 숫자 이만큼이야. <laughs> 이만큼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분이 오실 때까지 그 구원 사역은 어떻게 돼요? 끝이 없이 진행되는 거예요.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 뭐, 뭐 숫자요? 그런 성경의 이야기는 없습니다. 제물의 영향이라는 것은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단지 몇몇 사람의 선택된 사람들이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온 세상 죄를 해결하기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는 이걸 가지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어떤 빚을, 큰 빚을 졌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빚 때문에 밤낮으로 시달리며 평안을 잃어버리게 되고 시달리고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요, 부모님이 가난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이건 뭐 걱정거리가 한 명이 더 느는 거죠. 그죠? 근데 여러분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째째하고 쪼잘쪼잘한 할머니세요? 뭐 가진 것이 없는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을 왜 자꾸 거렁뱅이 하나님을 만드시냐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없는 가운데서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 왜 우리 하나님을 정반대의 하나님으로 증거하고 계시냐는 거예요. 여러분의 아버지는요, 엄청난 부자세요. 그죠? 만약에 부자인 아버지가 그 빚 다 갚아주면 그 다음부터 그 빚쟁이가 와서 나에게 뭐라 뭐라 갚나라 배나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괴롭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아버지가 어떤 분인데 다 빚을 탕감해 줬는데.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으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마귀가 여러분에게 생명을 요구할 수 없어요. 여러분의 인생에 관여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에게 나타날 하등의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죄값을 다 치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마귀에게서부터 완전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뭐가 있다고요? 능력이 또다. 그래서 그 찬양의 가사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왜 이렇게 그 용서하심이 크고 위대할 수밖에 없느냐? 우리의 죄를 완전히 없애게 이 땅에 오셨던 그분이 단순히 죄를 가리거나 덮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제거하고 소멸시키시러 오셨다. 근본적으로 해결시키러 오셨다. 그 근거가 뭐냐? 여기에서 뭐라고 그러죠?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라는 거예요. 내가 죄가 있는 만큼만 용서가 되어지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죄가 없으신 분이 다른 이의 모든 죄들을 없앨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은 완전함과 거룩함을 동시에 지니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으시는 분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죄를 자복하는 모든 사람들이 얻는 자유함에 대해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그 다음 단어가 중요합니다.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어떤 불의에서요? 모든 불의에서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모든이란 말은 과거, 현재, 미래 다 포함이에요. 작은 죄, 큰 죄 뭐예요? 다 포함이에요. 내가 기억하고 있는 죄, 기억하지 못하는 죄까지 다 포함되는 단어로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죄인이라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고 예수님이라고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기만 하면 여러분은 그냥 한두 가지 죄가 아니고 모든 죄에서 완전히 깨끗하게 되기 때문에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처럼 거룩한 존재가 되기 때문에 의롭다 하심을 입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마귀가 조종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게 되고 여러분의 몸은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요, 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영원히 단번이 속죄함을 받았기 때문에 마귀는 이제로부터 우리를 건드릴 수 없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고 모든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여러분들을 자유롭게 하는 놀라운 권능이 주님 안에 십자가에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해야 될 것은 뭐예요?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찬양하고 보혈의 능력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받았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전해야 될 것은 뭐예요? 복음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복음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뭐예요? 오늘 본문으로 얘기하면 주여, 주의 이름이면, 이게 복음이에요.
다른 거 전하지 마세요. 복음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오늘 본문으로 얘기하면 주여, 주의 이름이면, 주의 이름이 뭔데요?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거 전하셔야 돼요. 이상한 말 덧붙이지 마세요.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구원을 베푸신 분이십니다. 여기까지만 전하세요. 불신 지옥은 얘기할 필요 없어요. 모든 죄에서 구원하시기 오신 분인데 거기다 그걸 왜 붙이냐는 거예요. 모든 죄에서 구원하실 영원한 구원을 위해서 오실 때까지 그 구원의 복음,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그 복음을 찬송을 할 때, 보혈에 대한 찬양을 하면 귀신이 막 괴로워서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왜요? 죄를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억누르고 그들을 굴레를 씌워야겠는데, 예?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의 보혈의 능력을 찬송을 하니까 죄의 권능을 다 깨트리니까 보혈의 피로 씻음받은 것을 막 선포하니까 마귀가 힘을 잃어버리게 되고 견디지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복음을 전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죄사함으로 인한 승리의 기쁨에 대해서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고 마귀의 권세에서 벗어났음을 믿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영원히 의롭다함을 얻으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좀 삶이 힘들다 하시더라도 그 가운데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 죄사함의 선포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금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을 찾아나가시면서 그렇게 일주일간의 힘든 삶의 여정 가운데서 다시금 주님을 바라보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회복하시고 그렇게 주님께 감사하는 삶을 올려드리는 그런 일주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